예, 방금 전에 드립한 말레이시아 커피입니다. 이것을 오늘 훌리리에서 마시고 그 맛과 향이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한번 마셔보시죠. 얼굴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얼굴 살짝 보였네요. 예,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떤가요?
되게 고소하고 단맛도 있고 마지막에 산미도 올라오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커피 같아요.
예. 말레이시아에서도 좋은 커피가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세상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좋은 커피들이 있다는 거. 앞으로도 그런 커피들을 계속해서 발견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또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나요, 맛에?
진짜 산미가 살짝 뒤에 나오는 게 되게 특이하고,
그쵸. 보통 산미가 처음에 나오는데,
처음에는 고소하고 단맛이 느껴지다가 마지막에 산미가 느껴지는
예, 저도 그게 참 재밌었습니다.
좀 스페셜티 그런 느낌?
예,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또 마셔보면 좋겠습니다. 예, 제가 한번 찾으면 또 연락 한번 드릴게요. 예, 이상이었습니다.